예전부터 떡볶이와 빵, 케이크 등 늘 먹을 것을 좋아했던 저는 통통한 몸매를 가지고 있었지만 늘 걸그룹 같은 마른 몸을 선망했습니다. 안 해본 다이어트가 없었던 저는 극도의 저체중까지 감량을 했던 적도 있었으나 스트레스와 호르몬 변화로 인해 곧 체중은 급격하게 증가했습니다. 살 빼는 건 죽도록 힘든데 살이 다시 찌는 건 순식간이었습니다. 저는 쉽게 살을 빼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원하는 부위만 골라서 뺄 수 있는 지방흡입을 꿈꾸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결국 저질렀습니다. 안녕하세요, 바일 여러분, 채르니입니다. 저 오늘 지방흡입 수술 받으러 가요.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보여드리려고 카메라를 켜봤고요. 아, 지금 신경은 굉장히 떨립니다. 어, 오늘 지방흡입 받을 부위는 복부 지방흡입이고요. 제 뱃살 보여드릴까요? 이런 상태입니다. <laughs> 굉장히 푸짐한 뱃살을 가지고 있는데 이거 오늘 수술로 한번 없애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굉장히 편한 옷을 일단 입었고요. 수술하고 와야 되니까 좀 편안하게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이렇게 편안하게 입었고, 그리고 저는 지금 금식 상태예요. 어, 물도 먹으면 안 되는 금, 금식 상태라서 약간 머리가 좀 아플 정도로 조금 배가 고파요. <laughs> 그리고 이 손톱도 제가 원래 젤 네일을 하는데 굉장히 손톱도 바싹 다 지워놓은 그런 손톱 상태고요. 그리고 왁싱까지 했습니다. <laughs> 그래서 수술할 준비는 다 마쳤는데요. 오늘 여러분들이랑 같이 수술하는 장면도 담아보려고 이렇게 카메라를 켜봤고, 물론 수술실에는 카메라를 못 들고 갔겠지만 그래도 여러분들께 보여드릴 수 있는 거 최대한 보여드려서 관심 있으신 분들께 도움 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그러면 병원으로 같이 가볼까요? 고고! 안녕. 저는 지금 병원에 와서 가운으로 갈아입었어요. 그래서 이제 곧 있으면 진짜 수술 임박인데 아주 떨립니다. 그러면 이제 나가보도록 할게요. 아, 너무 떨려. 어떡해. 너무 떨려요. 수술 전에 주의사항 같은 게 많아서 그런 것들 주의사항 듣고 다 동의한다고 사인하고 그런 과정을 겪었습니다. 이제 좀 있으면 원장님께서 들어오셔서 수술하기 전에 디자인도 하시고 그런 걸 할 것 같아요. 아, 그리고 장갑도 꼈어요. 안녕하세요. 하기 전에 인바디를 한번 재볼게요. 너무 궁금합니다. 지방흡입 후에 인바디 변화가 있을지.
완료되었습니다. 팔을 쭉 펴세요. 겨드랑이가 닿지 않아야 합니다.
검사가 완료되었습니다.
지금 체지방률이랑 골격근량이 이렇게 나왔어요. 이러고 인사할 새도 없이 바로 수술 들어가서 소독용액 전신에 바르고 이제 마취 용액 들어갑니다 하더니 조금 있다가 눈 뜨니까 바로 회복실이었어요. 진짜 갑자기 시간이 순삭당한 느낌?
안녕하세요. 저 지금 끝나고 누워있어요. 배가 너무 아파요. 엉덩이까지 아파요.
이거 먹고 있어요.
네, 감사합니다. 오렌지 주스. 약간 눈이 뭔가 바세린을 발라주셨나? 약간 촉촉해요. 그리고 아픈, 아픈 거는 확실한데 그래도 걸어다니고 그럴 수는 있을 것 같아요. 방금 전에도 걸어왔거든요. 카메라 챙겨오느라. 근데 낮에 왔는데 벌써 일곱 시가 넘었어요. 한 시에 왔는데 벌써 자고 일어나서 그런가? 어, 나 지흡했어. 완전 지흡 수술 썰 알려드릴까요? 완전 일단은 수술실에 가서 차갑게 그 소독약으로, 빨간 소독약으로 복부랑 전체적으로 허벅지까지 다 소독약을 바릅니다. 소독약을 착착 바르는데 그 소독약이 엄청 차가워요. 그 초, 차가운 소독약을 바르고 수술대에 누워가지고 저는 엎드려 있었거든요. 그리고 그 수술용 바늘을 꽂는데 그 다음은 좀 뻐근합니다 이러고 그 마취약이 들어오는데 마취약 들어올 때 조금 뻐근하게 아프더라고요. 그러고 나서 기억이 없습니다. 완전 시간이 순삭당했어.
여러분, 저는 오늘 수술을 마치고 왔고요. 아, 지금 배 상태를 보여드리자면 압박복을 입고 있긴 한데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아, 지금 붓기가 약간 골반, 엉덩이 쪽으로 내려와서 그 부분의 붓기 때문에 통증이 좀 그쪽으로 몰빵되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좀 아프고요. 생각보다는 아 근데 얼얼한 통증이 수술 복부 전체에 있, 있고 약간 허벅지, 그러니까 허리를 만져보니까 그 부분이 좀 쏙 들어간 게 오늘 수술 첫날인데도 좀 느껴지긴 하거든요. 음, 근데 아직 용액이 차있고 그러다 보니까 그 부분은 좀 더 붓기가 빠지면 더 예뻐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 근데 진짜 예뻐지겠다고 이렇게 수술까지 감행을 한 게 조금 기괴하기도 하고 <laughs> 하, 그렇습니다. 어쨌든 네, 그렇고요.
안녕. 오늘 복부 지흡하고 이틀 차인데요. 그 복근 운동 엄청 하고 나면 배 아픈 거 아시잖아요. 배 땡기고 그런 느낌이 나서 기침도 할 수가 없고 웃을 수도 없고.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봐주셔서 정말 감사해요. 안녕.